카르타 행성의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식민지를 건설하기 위한 탐험대의 일원으로 지구라는 행성을 탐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많은 이상한 것들을 관찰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것 중 하나는 산업 디자인에 큰 영향을 미친 레이몬드 로위의 독특한 스타일이었어요. 자세히 알아봅시다. 레이몬드 로에비는 미국과 유럽에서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을 대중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다작의 산업 디자이너였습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파리에서 태어난 로에비는 천구백십구 년 미국으로 이주한 후 빠르게 디자인계를 선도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좋은 디자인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야 하며 사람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위해 로에비는 미적 감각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디자인을 만들었으며 이러한 철학은 스트림라인 모더니즘의 특징이 되었습니다. 자격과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산업 디자인에 기여한 로에비의 업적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그는 냉장고, 자동차, 비행기 등 일상적인 사물을 시대정신을 담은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의 디자인 접근 방식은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사용하기 쉽고 효율적인 제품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인간의 경험을 우선시했습니다.
Any ideas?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에 대한 로에비의 영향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 년대와 사십 년대에 미국과 유럽에서 유행한 이 운동의 가장 상징적인 디자인 중 일부를 만들었습니다. 로에비의 디자인 철학은 좋은 디자인은 기능성과 미적 감각을 모두 만족시켜야 한다는 생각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디자인이 일상 업무를 더 효율적이고 즐겁게 만들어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켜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로에비는 냉장고부터 기관차까지 아름답고 실용적인 다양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디자인은 매끄러운 라인과 미래지향적인 곡선으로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유선형 모더니즘 스타일에 대한 로에비의 공헌은 그 시대의 지배적인 디자인 사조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산업 디자인에 대한 로에비의 접근 방식은 디자인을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는 수단으로 여겼다는 점에서 독특했습니다. 그는 좋은 디자인이 가장 평범한 작업도 더 즐겁게 만들 수 있고 더 조화로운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로에비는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사용하기 쉽고 효율적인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디테일에 대한 관심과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디자인을 창조하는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로에비의 작품은 단순함, 효율성, 우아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의 핵심 원칙을 구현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로 알려진 디자인 운동이 등장했습니다. 이 운동은 당시의 문화적, 사회적 변화를 반영했습니다. 이 스타일은 공기역학적인 형태와 부드러운 곡선이 특징이며 속도감과 움직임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미국에서 시작되어 유럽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뉴욕의 크라이슬러 빌딩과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천구백삼십구 년 만국 박람회가 대표적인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디자인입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지구에서 디자인이 진화하고 인류의 변화하는 가치를 반영하는 방식에 매료되었습니다.
Any idea?
스트림라인 모던 스타일은 아르데코 운동과 이십 세기 초의 급속한 기술 발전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스타일은 전 세계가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격변을 겪고 있던 대공황 시기에 등장했습니다. 스트림라인 모데르네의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은 희망과 진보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스타일은 자동차, 기차, 가구, 가전제품 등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었습니다. 당시 주목할 만한 디자이너로는 레이몬드 로위와 노먼 벨게데스 등이 있습니다. 레이몬드 로위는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디자이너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산업 디자인의 거장으로 코카콜라 병과 럭키 스트라이크 담배 패키지 같은 상징적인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로에비의 철학은 기능뿐만 아니라 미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제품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좋은 디자인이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로에비의 디자인은 산업 디자인 분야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까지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스트림라인 모던의 스타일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등장한 디자인 운동으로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인기를 끌었습니다. 매끄럽고 공기역학적인 선과 곡선으로 속도감과 움직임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외계인으로서 저는 레이몬드 로위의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이 지구의 산업 디자인에 미친 영향에 매료되었습니다. 이 디자인 운동의 목적은 정지된 물체라도 빠르고 미래지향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타깃 고객은 일반 대중, 특히 현대성과 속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에비의 스트림라인 모더니즘의 특정 작품 중 제 관심을 끌었던 것은 코카콜라 컨투어 보틀이었습니다. 이 고전적인 산업 디자인은 천구백십오 년 탄생한 이래 미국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병의 사용성과 기능은 쉽게 들고 마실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다른 병과 차별화되는 독특한 모양이 돋보입니다. 코코아 콩의 모양에서 영감을 받은 곡선형 모양과 늑골이 있는 질감 등 보틀의 미적 요소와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이 병을 만드는 데 사용된 재료와 생산 기술은 각각 유리와 몰딩이었습니다. 코카콜라 컨투어 보틀은 공기역학적인 라인, 매끄러운 곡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강조함으로써 로에비의 디자인 원칙과 스트림라인 모던 스타일을 반영했습니다.
Any idea?
레이몬드 로위는 천팔백구십삼 년 프랑스에서 태어나 천구백십구 년 미국으로 이주한 저명한 산업 디자이너입니다. 그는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의 선구자이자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디자이너 중 한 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외계인으로서 저는 기능적이면서도 아름다운 디자인을 창조하는 그의 능력에 놀랐습니다. 로에비의 디자인 철학은 가장 진보되었지만 수용 가능한의 약자인 마야라는 콘셉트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디자인이 항상 혁신적이고 미래 지향적이면서도 소비자에게 친숙하고 편안한 느낌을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의 디자인은 일상적인 사물을 더욱 매력적이고 일반 대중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로에비의 가장 유명한 디자인 중 하나는 심플하고 대담한 디자인과 독특한 녹색과 흰색 배색이 특징인 럭키 스트라이크 담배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는 깔끔하고 모던한 라인과 대담한 색상을 강조하는 로에비의 스타일과 좋은 디자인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의 신념을 반영했습니다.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은 산업 디자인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건축, 패션, 교통수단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이 디자인 운동이 인간 삶의 다양한 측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흥미롭게 지켜보았습니다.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건축의 대표적인 예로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건설된 후버댐이 있는데, 자연 경관을 보완하는 매끈하고 곡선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패션 업계에서도 엘사 스키아파렐리 같은 디자이너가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곡선을 접목한 의류를 만들면서 스트림라인 모더니즘을 수용했습니다. 크라이슬러와 제너럴 모터스와 같은 자동차 제조업체는 속도감과 우아함이 느껴지는 부드러운 곡선의 자동차를 생산하면서 운송산업이 스트림라인 모더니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인기 버스였던 그레이하운드 시니크루저 역시 스트림라인 모던에서 영감을 받아 다른 버스와 차별화되는 매끈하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Any ideas?
레이몬드 로에비가 주도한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운동은 산업 디자인 역사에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매끈한 라인, 공기역학적인 곡선, 미래지향적인 미학을 강조한 로에비의 디자인 접근 방식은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운동은 천구백삼십 년대와 사십 년대에 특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 당시 디자이너들은 시대의 낙관주의와 진보를 반영하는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로에비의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이 전 세계 산업 디자인에 남긴 지속적인 유산을 관찰합니다. 로에비의 디자인 원칙은 많은 디자이너와 기업에 의해 빠르게 채택되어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을 제품에 도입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 중 하나는 천구백오십오 년 로에비에 의해 재디자인된 코카콜라 병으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상징적인 곡선 모양이 특징입니다. 이 스타일은 토스터기나 냉장고와 같은 가전제품은 물론 제이에프케이 공항의 티더블유에이 터미널과 같은 건물 디자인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제품과 건축물의 스트림라인 모던 스타일이 광범위하게 채택되는 것을 목격합니다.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의 영향은 이십 세기 중반을 넘어 미드 센츄리 모더니즘과 팝아트와 같은 미래 디자인 운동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에 등장한 미드 센츄리 모더니즘은 세련된 라인, 대담한 색상, 미래지향적인 미학 등 로에비의 디자인 원칙을 다수 반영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등장한 팝아트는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디자인의 영향을 많이 받은 소비자 문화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로에비의 스트림라인 모던의 스타일이 미래의 디자인 무브먼트에 미친 지속적인 영향을 관찰합니다. 결론적으로 레이몬드 로위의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은 산업 디자인 역사에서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며 이후 수십 년간 제품 및 건축 디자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매끈한 선, 공기역학적 곡선, 미래지향적인 미학을 강조한 그의 디자인 원칙은 오늘날에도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로에비의 스트림라인 모더니즘 스타일이 전 세계 산업 디자인에 남긴 유산과 영향력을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Any ideas?
레이몬드 로위의 스트림라인 모던의 스타일과 산업 디자인에 미친 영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트림라인 모더니즘에 대한 그의 배경과 공헌, 이 스타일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 상징적인 코카콜라 컨투어 보틀의 디자인 분석, 산업 디자인에 끼친 영향의 지속적인 유산에 이르기까지 로에비의 독특한 비전은 디자인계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이 콘텐츠에서 버그를 발견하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저와 같은 다른 세계 방문자들의 더 멋진 이야기를 꼭 찾아보세요. 안녕히 계세요.